계단이 하나, 둘, 세 단. 아, 비가 아주 적당히 왔습니다. 이제 돌을 하나씩 쌓아서 올리면 될 것 같아요. 시원하고 아주 좋네요. 아주 나이스입니다. 나이스. 일단 오늘은 그 조적공 말고 조공을 불렀어요. 돌을 저쪽으로 조금씩 옮겨서 제가 쌓는 걸로 하고, 좀 묵직해서 충분하겠죠? 이렇게 해서, 자, 근데 여기서 올릴 때는 이 클립을 넣어줘야 돼요. 가운데 요거를 넣어줘야 돼요. 그래서 클립 여기 있죠, 이렇게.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딱 안 흔들리게. 아, 이게 아니구나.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, 이거 하나. 안 맞네? 이렇게 중간짜리로 얼추 맞을 것 같은데, 이렇게 꽂아줍니다. 놓고, 좀 이상한데? 얘가 아니고, 그럼 일단 이렇게 놓고 얘만 끝에 놓으면 되니까, 그쵸? 그래서 이 끝에 이렇게 맞추고, 이렇게 해서 끼워줍니다. 이렇게. 그럼 딱 맞죠. 이 사이즈가 얼마나 거는 딱 맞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잘 끼워주기만 하면 돼요. 블럭들을 미리 끼워 놓을게요.
이제 여기다가 채워넣어야지.
지금 큰 거 얘기한 게 이거하고 틀려요?
요거는 여기가 이제 막혀 있는 거고요.
네.
요거 크기인데 여기 이렇게 대각 사선 그어져 있는 게 있어요.
그게 어디 쪽에 있는 거죠?
저 가운데에 큰 거랑 같이 있어요.
예, 예.
자, 일단 지금까지 작업한 거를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보면, 자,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경관 블럭을 시공을 했어요. 여기까지. 처음에 기억나시나요? 여기에 나무 데크로 이렇게 쫙 깔려 있었는데 나무 데크를 싹 걷고 경관 데크로 이제 쭉 했는데 장갑이 다 사가 터질 정도로 상당히 힘든 작업이었습니다. 그리고 내일은 여기에 이제 그 뭐지? 계단이 이렇게 올라갈 거예요. 계단이 하나, 둘, 세 단, 세 단 올라가고 뒤에는 이제 흙으로 다 쫙 채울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작업이 끝났습니다. 생각보다 좀 빡센 작업이었는데 누구나 마음만 먹으면 쉽게 경관 블록도 직접 쌓을 수 있어요. 한번 도전해 보시죠.